반갑습니다. 주식부자의 박시아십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어, 나만의 차트 제이십이 강 골든크로스 기준선 만들기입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 이렇습니다. 음, 앞에 보이는 차트와 같이 자, 이 오렌지색 그리고 검정색을 좀 유심히 봐주십시오. 오렌지색은 어떤 거냐면 음, 오일 이평과 이십일 이평이 골든크로스 되는 지점마다 연결한 value n선입니다. 이렇게 골든크로스 되는 지점마다 예, 위에 있든 밑에 있든 이 점들을 연결해서 예, 그대로 직선으로 이은 것입니다. 자, 거기를 기준선으로 삼고 그 기준선 위로 이 검정색 이십이 평이 올라가는 요 선을 한번 활용해 볼까 합니다. 이때까지는 value n을 가지고 선긋기를 했다 그러면 이제는 value n을 알았으니까 조금 다르게 활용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다 지우고 한번 새로 만들어 보시죠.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자, 새로 만들기 가셔가지고 이름은 어, 저는 골든크로스 기준선이라고 했습니다. 골든, 다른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도록 뭐 만들어 보십시오. 이름은 골든크로스 기준선. 예. 그 다음에 수식 일에는 단순한 이십이 평선이 들어갈 거니까 그냥 이십으로 쓰겠습니다. 자, 엠에이 예, 종가가 자, 이십이 평은 기간 이로 하겠습니다. 예, 기간 이. 예, 방법. 예, 됐습니다. 예, 수식 이로 가겠습니다. 수식 이에는 음, 벨, value n를 써야 되니까 정의를 내려줘야죠. A는 A는 예, 오이평입니다. 기간 일로 하겠습니다. 방법. 자, 그리고 세미콜론. 자, 다음 자, B로 해줘야죠. B는 자, 이십일 선입니다. 예. 엠에이 종가가. 자, 이십일 선은 기간 이로 하겠습니다. 그래야 앞에 수식 일과 똑같죠? 예, 기간 이. 그 다음에 방법.
예, 됐습니다. 이제 value n을 적으면 됩니다. 자, 일. 자, cross up이죠. 자, 자, A가 B를 cross up하면 A 라인에 나타내라. 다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표 조건 설정 가셔서 기간 일과 이를 정해 주셔야 되죠. 기간 일. 기간 일은 자, 오 이평이죠. 기간 이는 이는 이십일. 예, 방법은 단순으로 하겠습니다. 방법 아니고 종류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라인 설정 가셔가지고, 자, 이십일 이평은 좀 짙은, 아, 선이죠. 짙은 색으로 노란색 계통으로 하고, 선을 좀 굵게 해보겠습니다. 이로. 자, 골든 크로스는 기준선이니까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이로. 자, 스케일은 화면에 올려드릴 가격에. 예, 그러면 다 된 것 같습니다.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이상이 없습니다. 딱히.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나왔습니다. 요게 골든 크로스의 기준선, 요게 올라가는 선입니다. 자, 다 했으면 색깔을 한번 칠해보죠. 자, 다시 수식관리자 가서, 자, 사용자 지표에 색깔을 칠하려면, 자, 이름 바꾸기에서, 예, 가로 열고 일목균형표라는 글자가 들어가야 되죠. 예, 일목균형표 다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왔죠? 일목균형표 글자가 들어갔으면 색을 칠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합니다. 일 번 수식을, 예, 복사해서 사 번으로 <coughs> 제가 이름은 넣지 않겠습니다. 짝대기. 이 번 수식을 복사해서 오 번으로, 예, 짝대기. 예. 자, 라인 설정 가셔가지고, 자, 이건 좀 따뜻한 색으로, 예, 이건 좀 차가운 색으로, 예, 회색으로 했습니다. 자, 작업 저장, 수식 검증.
딱히. 자, 이제 끄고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골든크로스 되어지는 점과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좀 뭔가 또 다른 의미가 있겠죠? 그러면 색이 싫으면 그냥 나는 색이 싫다 그러면 꺼버리면 되죠. 예, 라인 설정 가서 요거만 체크하시면 예, 이렇게 지워지게 됩니다. 자, 요런 부분, 요런 부분. 다음에는 신호화살표를 만들어서 이런 부분에 신호화살이 나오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는 일목균형표와 일목균형표의 전환선과 기준선을 이용해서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엔 또 다른 걸 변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